양의 실수 xy가 x제곱 플러스 9y제곱은 9x제곱 y제곱을 만족할 때 ax분의 1 플러스 by분의 1의 최대값이 2가 되도록 하는 양의 실수 ab 0보다 크다 에 대하여 ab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양변을 9x제곱 y제곱으로 나눕시다. 나누게 되면은 9y제곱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1이 되죠. 자, 이것은 3y분의 1의 제곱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1 되죠. 자, 이것을 좀 보기 좋게 하려면은 좀 순서를 바꾸는 게 낫겠죠. 이렇게 x분의 1 제곱 플러스 이렇게 좀 교환하는 게 낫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되고, 자, 코시를 한번 써봅시다. 코시를 쓰게 되면은 지금 이거, 여기 x분의 1 제곱 됐으니까 이렇게 두고 3y분의 1 제곱에 여기 중간에 딱 위치시키고 이상하고 ax분의 1 플러스 by분의 1 여기 제곱하게 되면은 여기에 y 되잖아요. 그죠? 자, x분의 1하고 여기 뭔가를 곱해서 ax분의 1이 돼야 되니까 a분의 1 제곱되면 되겠죠. 자, 3y분의 1하고 뭔가를 여기 곱해서 by분의 1이 되니까 3을 없애줘야 되죠. 3 없애주고 b 이렇게 하면은 두 개 곱하면은 3b y분의 3이 되니까 3이 없어지고 by분의 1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코시 수정을 했죠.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이 지금 1이잖아요. 1. 1이기 때문에 남은 것은 1이 되죠. a분의 1 제곱 플러스 b분의 3 제곱에 이렇게 되고 ax분의 1 플러스 by분의 1 제곱 이렇게 됩니다.
자, 좀 이것도 순서로 이렇게 교환합시다. 이거를 먼저 적읍시다. Ax분의 1 플러스 by분의 1 제곱이 이하 a분의 1 제곱 플러스 b분의 3의 제곱 이하 이렇게 되죠. 자, 문제를 보면 ax분의 1 플러스 by분의 1의 최대값이 2가 되도록이니까, 자, 이거 제곱을 했으니까 이 부분이 4가 되면은 최대값이 2가 되겠죠. 4가 되면은 전부 다 4 이하가 되니까 제곱을 벗기면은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가 될 거니까 어차피, 그죠? 이렇게 될 거잖아. 자, ax분의 1 플러스 이렇게 됐죠? 4가 되면은 최대값이 2가 될 거니까. 다시 적어보면 a제곱분의 1 플러스 b제곱분의 9는 4가 되고, 구하고자 하는 거는 a 곱하기 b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고, 0보다 크고 0보다 크니까 산술기하 평균 쓰면 되겠죠. 2 루트 a제곱분의 1 곱하기 b제곱분의 9 되고, 자, 이거는 ab분의 6 이렇게 되죠. 자, 2, 3 되고 ab분의 3이 2 이하가 되고, 각각 역수를 취하게 되면은 3분의 ab, 자, 이렇게 바뀌고, ab 양변에 3을 곱하면 2분의 3 이상이 되죠. 때의 최소값은 2분의 3이 됩니다. 물론 여기서 등호 조건은 a제곱분의 1은 b제곱분의 9가 되고, b제곱은 9a제곱이 되고, b는 3a일 때 등호가 성립되겠죠.